어, 자동차가 커브길을 돌 때 어, 이런 어, 경사각을 주지 어, 주면 이제 어, 소위말해서 아래 중력과 어, 수직악력 합친 것이 이제 구심력이 돼서 어, 마찰력 같은 거 없어도 안정하게 돌 수 있는, 뭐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, 요 경사각을 주지 않았을 때는 차가 이렇게 회전한다고 한다면 어, 마찰력이 있어야 가운데로 돌 수가 있는 거예요. 예. 근데 얘가 어, 마찰력이 없다. 마찰력이 없다고 한다면 얘는 어떻게 되냐? 마찰력이 없으면 이 구심력이 없어지는 거예요. 음. 예. 그러니까 미끄러지는 거죠. 예. 돌다가 이 어, 원운동을 따라 못 도는 거죠. 음. 정지 마찰력이 없, 없어서 완전히 마찰력이 없어져 버리면 접선 방향으로 가는 거고요. 정지 마찰력이 없어져 버리면 어, 운동 마찰력으로 이제 미끄러지면 상황이 바뀌니까 구심력이 좀 작아지니까 이 원을 따라서 운동하지 못하고 조, 조금 더 큰 원을 따라서 운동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고요. 미끄러지면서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될 겁니다.